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8월 8일 목요일입니다. 더위를 잘 이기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2장 31절에서 49절 말씀을 통해서 확실한 해석, 확실한 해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그 종아리는 쇠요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32절, 33절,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그때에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34절, 35절,
그 꿈이 이러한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뢰리이다.
36절, 37절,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이다.
38절, 39절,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40절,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나라를 부서뜨리고 지을 것이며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는 토기장이의 진흙이요 얼마는 쇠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나누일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쇠 같은 든든함이 있을 것이나 그 발가락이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는 든든하고 얼마는 부서질 만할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리이다.
41절, 42절, 43절, 44절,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45절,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46절, 47절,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48절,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49절. 아멘. 마지막 49절까지 봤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왕이 꿈에서 본 큰 신상의 머리는 순금, 가슴과 팔은 은, 그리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 종아리는 쇠, 그리고 발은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신상이 손대지 않는 돌에 의해서 부서지게 되죠. 다니엘이 이 꿈을 해석하자 왕은 하나님이 모든 신들의 신이심을 고백하며 다니엘을 높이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1. 내가 여전히 집착하고 미련을 두는 세상의 것들은 무엇입니까? 34절 35절 보게 되면 34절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고 35절 그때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 마당에 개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서 본 순금과 은, 놋과 쇠로 이루어진 신상은 바벨론, 메대와 바사, 헬라 제국 등 이후에 등장할 나라들을 의미하죠. 그런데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이 신상을 쳐부숴 버리죠. 이 돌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마지막 날 예수께서 모든 나라를 심판하실 것이라는 뜻이죠. 대제국들은 멸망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여 온 세계에 가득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불완전하고 사라질 것들에게 마음을 뺏겨서는 안 되죠. 그래서 내가 여전히 집착하고 미련을 두는 세상의 것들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평강을 누리며 사는 것은 하나님의 또 복이고 은혜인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없어질 것들에 대해서 지나치게 집착하게 되면 그것이 우상이 될 수가 있죠. 요즘은 아파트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그것이 우상이 돼서는 안 되고, 자동차 또 이런 것들이 우상이 돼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 우리 세상의 것들은 어차피 다 없어지는 것이고 우리가 또 가져갈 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고 세상에 미련을 두지 마시고 오늘도 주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우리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번 봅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권자이심을 믿습니까? 아멘이죠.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37절에 보게 되면 37절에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44절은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다니엘이 바빌론에 이어서 여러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리며 호령할 것이라고 꿈을 해석해 주고 있죠. 그런데 이들 가운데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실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합니다. 이 나라는 영원히 망하지 않고 도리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는 하나님의 나라이죠. 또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으로 이루어지는 구속의 나라입니다. 이 세상의 시작과 끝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내 삶을 다스리며 그의 나라를 위해 살도록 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 삶의 주관자이심을 믿습니까? 아멘이죠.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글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 여러분이 환경에서 불평하고 원망한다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죠. 내가 배우지 못했고 가지지 못했고 병들었고 이것까지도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는 것입니다. 잘 되는 것만 주권에 맡기는 것이 아니고 나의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 있다는 것을 깨닫는 자는 늘 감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3번 봅니다. 지금 내게 찾아온 유혹이나 환난은 무엇입니까? 그 환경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고 후대해 주실 것을 믿습니까? 아멘이죠. 47절 보게 되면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그리고 이제 다니엘을 높여주는 내용이죠. 꿈 해석을 들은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절하고 이 포로로 잡혀온 다니엘에게 절한다는 것은 정말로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은 정말로 다니엘을 그만큼 느부갓네살 왕이 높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예물과 향품을 줍니다. 또한 다니엘을 높여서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고 바벨론에 있는 모든 지혜자의 어른이 되게 하셨죠. 이 모든 것은 뜻을 정하여 믿음을 지킨 다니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벨론 포로 신분에 불과한 그가 우상을 숭배하지 않는 것과 그리고 풍성한 우상을 숭배하지 않았기에 풍성한 복을 주신 것이죠. 이처럼 유혹과 환난 중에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지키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의의 면류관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게 찾아온 유혹, 환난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찾아온 유혹이나 환난이 있습니까? 모든 유혹과 환난을 오늘 큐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있다면 이기시고 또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을 정죄를 지킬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다니엘처럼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환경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고 후대해 줄 것을 믿습니까? 아멘이죠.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어떤 환경 가운데에서도 절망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감사하며 오직 믿음의 정죄를 지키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무너지고 썩어질 세상 것들에 여전히 집착하고 미련을 두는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리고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에 대한 욕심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젠 삶의 작은 일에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믿음의 정절을 끝까지 지킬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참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나의 영원한 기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함께 찬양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아니란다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내가 여전히 세상 것에 집착하고 미련을 두는 것이 있다면 오늘 이후부터 당장 아버지 미련을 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만이 영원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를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내 삶을 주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집회하는 분들 가운데 환난과 유혹이 있습니까? 하나님, 어떤 환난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